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3절 말씀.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단전 예배 복음에 참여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첫날 복음은 사랑을 싣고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복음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신자들에게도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첫사랑에서 멀어지고 또 신앙을 차갑게 하는 것들 중에 해결되지 않는 죄, 영적인 게으름, 또 계속되는 고난과 실패의 경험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첫사랑에서 멀어지기도 하고 차갑게 식어지기도 하는데 그것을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복음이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제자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의무감으로는 절대로 그 제자도의 삶을 살아갈 수 없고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실 때에 우리는 계속해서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 복음 안에 다 담겨져 있잖아요. 그래서 복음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계속해서 듣고 또 내 입술로 계속 간증해야만, 선포해야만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고 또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제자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들었습니다. 둘째 날 하나님의 나라, 복음, 지옥의 말씀을 들었는데요. 천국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곳이라고 말씀하셨지요. 반대로 지옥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내가 다스리는 곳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 스스로 이 지옥에서 나올 수 없다고 하셨지요. 아니, 스스로 나오고 싶지 않다, 나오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구주가 필요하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삶을 직접 다 경험하셨지요. 그래서 우리가 겪는 이 모든 일들을 능히 동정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동정심으로, 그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심으로 예수님께서는 구주가 되셨고, 그래서 그 구주를 바라볼 때에 우리는 비로소 아, 내가 내 삶을 다스리는 것보다 하나님이 내 삶을 다스리는 것이 훨씬 더 좋겠다라는 믿음과 확신을 가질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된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구원이고 또 그곳이 바로 천국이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내가 다스리는 지옥보다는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함으로 천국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셋째 날에는 교회 생활에 합당한 보상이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인간의 관계의 대부분은 조건적이다. 그래서 이 조건이 틀어지면 관계는 깨어진다라고 하셨죠.
그런데 은혜 언약은 조건이 없는 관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은혜 언약 안에 들어있는 관계는 조건이 틀어져도 관계가 깨어지지 않는 것이 특징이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은혜 언약으로 세운 두 가지 기관이 있는데 하나는 교회고 하나는 가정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고 또 우리의 외부에 있는 그 무엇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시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바로 그 은혜 언약 안에 들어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은혜 언약 안에 들어있는 우리들이 이 교회 생활을 통하여서 또 우리 가정 생활을 통하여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보상은 무엇인가? 바로 사랑의 헌신이라고 하셨습니다. 뭔가 우리가 좋은 것을, 복을, 은혜를 받는 것을 생각했는데 이 말씀이 저에게는 굉장히 좀 충격적으로 다가왔습니다. 하나님 은혜 언약 속에 들어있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보상은 사랑의 헌신. 하나님이 나에게 헌신을 요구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순종을 요구하실 때 그것이 때로는 나를 괴롭히는 일들이었고 귀찮게 하는 일들이었고 안 하면 좀 더 편할 것만 같았던 그런 생각들을 들 때가 많았는데, 그것이 결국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내가 얼마나 많이 식어져 있는가라는 것을 철저히 깨달았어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부탁하고 요청하면 그것이 기쁨이 될 텐데, 그러나 그 요청이 짐이 된다면 우리가 그 사랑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식어진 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머무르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수치스러운 자리였고 가장 고통스러운 자리였지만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아니하시고 머무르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사랑이 깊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무언가를 요구하실 때, 예수님, 저에게, 저 같은 사람에게도 그런 거 요구하세요, 요청하세요. 제가 얼마든지 기꺼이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할게요. 아, 이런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깊은 사랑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단년 예배를 하면서 우리는 복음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복음을 듣는 것만으로도 부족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만으로도 부족하고 복음에 직접 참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복음에 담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진리들을 마음판에 새기고 그것이 내 삶의 목적이 되고 원리가 되고 능력이 되어서 그 복음에 참여할 때에 우리는 비로소 복음 안에 감추어져 있던 그 수많은 비밀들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복음 안에 감추어 놓았던 보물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될 것이고, 그 복음 안에서 내 삶이 어떻게 아름답게 펼쳐지는가를 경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도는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기 위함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의 이유와 모든 삶의 목적이 이 복음에 참여하기 위한 그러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제일 행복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나흘 동안 복음에 대해서 끊임없이 들었는데 너무 많이 들은 것 같죠? 이게 가장 이 정도 들으면 적당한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4번 정도 이게 피가 나도록 좀 <laughs> 계속 들어야만 우리의 어두운 또 심령이 밝아질 수 있을 것이니까요. 계속해서 복음을 듣고 말하고 또 실천함으로써 복음에 참여하는 우리 요셉 부지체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지난 나흘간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너무 큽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무지하고 또 강팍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거슬렀던 우리들을 발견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복음 안에 감추어 놓으신 그 수많은 보화들 중에 정말 일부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었는데 계속해서 발견할 수 있고 계속해서 그 안에 머무를 수 있다면 우리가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즐거운 삶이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이 정말 기쁘고 행복한 삶이 된다는 것을 이번 수련회를 통하여서 보여주셨사오니 우리 앞으로의 남은 삶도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복음 안에서 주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 나누는 우리 요셉 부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받은 은혜 또 마음속에 결심한 것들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잘 순종하여서 풍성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한 모든 손길들 하나님이 꼭 기억하여 주셔서 저들의 수고 위에 또 저들의 헌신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시고 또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참여한 우리 지체들 위에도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여호와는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들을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여러분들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여러분들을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 복음에 붙들려서 복음을 따라 복음을 전하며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우리 요셉부 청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